인터뷰를 통해 윤석열 대통령의 명예를 훼손한 혐의를 받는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와 전 언론노조 위원장 신학림 씨의 구속영장 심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구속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예슬 기자입니다. 지난 대선을 앞두고 허위 인터뷰로 윤석열 대통령의 명예를 훼손한 혐의를 받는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의 구속영장 심사가 열렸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명예훼손 혐의를 인정하십니까? 함께 영장이 청구된 신학림 전 언론노조 위원장에 대한 구속심사도 진행되었습니다. 혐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법정에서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이들에게 적용된 혐의는 명예훼손과 청탁금지법 위반 등입니다. 김 씨는 신 씨에게 부산저축은행 수사와 관련한 허위 보도의 대가로 1억 6,500만 원을 주고 허위 인터뷰로 윤 대통령의 명예를 훼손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해당 인터뷰는 2011년 부산저축은행 수사 당시 중수과장이었던 윤 대통령이 대장동 대출 브로커 조우형 씨 사건을 무마해줬다는 취지의 내용으로 2022년 3월 대선을 앞두고 뉴스타파를 통해 보도되었습니다. 검찰은 김 씨가 인터뷰 대가로 신 씨에게 대한민국을 지배하는 혼맥지도 3권이 책값을 명목으로 1억 6,500만 원을 지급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신 씨에게는 다른 혐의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는 2022년 전기현 전 국립중앙의료원장에게 같은 책을 건넸는데 이 책이 문재인 전 대통령 측으로 전해지자 양도금지 계약을 어겼다고 압박해 정 전 원장에게 5천만 원을 파산했다는 것입니다. 검찰은 지난해 9월 신 씨를 압수수색하는 등 본격 수사를 시작했고 지난 17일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들의 구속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 결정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